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 어제 차를 가져온 차인데, 지금 어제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릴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주에서 탄 차량인데요. 제가 아는 지인이 17년도에 이 차를 사가지고 타다가 이번에 신차를 1년 동안 기다려가지고 사면서 이 차를 판매한 차량입니다. 자, LF 쏘나타 2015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습니다. 등급은 스마트 등급인데, 요즘에는 이런 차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은 잘 아시다시피 이 차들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주행거리 짧은 차들이 금액대가 좀 올라갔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영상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옵션도 많고 주행거리 짧아가지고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주행거리가요 6만 95km네요. 딱 <laughs> 6만 km밖에 뛰지 않았네요. 정확히 6만 9천도 아니고 6만 95km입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네 보니까. 그렇죠? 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뭐 핸들 열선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옵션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키는 두 개가 있고, 가죽 같은 것도 특별히 까짐이나 그런 건 보이지 않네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트렁크가 있고, 그 다음에 주유구, 그 다음에 VDC가 들어가 있죠. 사이드는 이렇게 밟는 겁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뭐 주행거리도 짧고 그래가지고 타시는 데는 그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중고차 같은 경우는 이 주행거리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주행을 많이 한 차들은 금액이 좀 더 저렴하고, 이렇게 주행을 얼마 안 한 차들이 금액적으로는 싸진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한 1390 정도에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차들이 또 많이 없고 해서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서쪽에 가지고 가서 한적한 곳에 가서 여간 좀 보여드리고, 실내는 뭐 이 정도로 제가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는 성능을 보더라 했구나. 자, 성능이 보자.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 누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누유가 없고 무사고 차량이면은 이렇게 성능 보험에서 이렇게 모든 정비를 나중에 한 달에 2000km까지는 이렇게 AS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도 좋고 사가시는 손님도 좋고 여러가지 장점이 있답니다.
자, 일단 제가 가지고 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자, 보신 것처럼 대시보드나 이런 것도 깨끗한 편이고요. 이렇게 이런 데도 뭐 특별히 기스가 보이지 않고 천장도 괜찮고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내려가지고 외관하고 타이어, 그 다음에 실내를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가죽은 이런 거 좀 먼지가 있긴 한데 이것 또한 깨끗하게 벗겨놓으면은 아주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는 와, 타이어는 거의 90% 남아있네요. 금호 타이어도 했는데 앞뒤 타이어 해가지고 타이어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상당히 타이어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이 지금 보시면은 뭐 흰색이나 검은색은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뭐 이렇게 나쁘게 보이지 않는 색상이에요. 이 색깔을 약간 은비색이라고 하죠. 은비색. 은색보다는 조금 더 빛 색깔 나는 색깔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특별하게 나쁘게 보이지 않는 색깔인 것 같아요. 지금 외관도 깨끗해요. 보면은 이제 이런 거 조금 있는 거 이런 거 좀 도색을 좀 한번 한 판 정도는 도색을 할 것 같은데 나머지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트렁크가 깨끗하게 되어 있죠. 트렁크도. 그리고 뒷좌석도 보여드릴까요? 자, 뒷좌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많이 앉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일 매트가 깔려 있죠. 이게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시트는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가 있답니다. 옵션도 괜찮고 키로수도 별로 안 뛰어서 상당히 괜찮은 모델인 것 같아요. LF 쏘나타 2015년식 스마트 모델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스마트 모델이고 옵션도 여러가지가 많이 첨부되어 있답니다. 조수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시트는 운전석보다 훨씬 깨끗합니다. 그리고 먼지만 조금만 제거하면은 더 깨끗하게 나올 것 같아요. 실내는 제가 아주 마음에 들게끔 깨끗하게 해놓을 거니까는 특별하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 차면은 충분히 좋은 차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작업도 안 했는데 이 정도 깨끗한 거 보면은 이 차는 상당히 관리가 잘 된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뭐 나쁘지 않고, 이런 차 정도는 진짜로 어디에 타고 다녀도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가정용, 뭐 업무용, 아니면 뭐 통학용, 어디에서 타도 괜찮은 차고, 차량 색깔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고 이쁜 것 같고요. 여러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작업을 한번 더 한 다음에 시트랑 뭐 여간도 한판 뒷방을 도착 한번 하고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내려오겠지만 차량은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대충 영상 올리고 다시 한번 제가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F쏘나타 2015년식 스마트 모델입니다. 완전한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딱 60,900km를 주행한 차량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고 제가 한번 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은 미리 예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예약 주십시오. 자, 오늘은 이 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고생하시고요. 항상 좋은 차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K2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 참 맑네요.